사랑해요 윈스턴. 나도 사랑해요 고릴라.
<laughs> 존나 쪽팔리네.
나를 살게 합니다.
그만인. 앙 메르띠?
사랑해요 윈스턴. 메르티 하나 있으니까 좀 좋아 보이는구만. 야, 나 딱 붙어 임마. 유일한 탱커야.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로드호그도 있는데?
아이, 저는 딜러야 임마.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딱 필요한 인원이 모였군요.
지원해드리죠.
야, 고릴라가 진짜 전 진성 탱커지 임마.
제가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그렇게 라인으로 하지 왜.
왠지 이번 판 라인하고 싶지 않았어.
알았어.
아팠어, 좋았어, 반짝반짝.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윈스턴, 혹시 유전자 강화 때문에 발생한 부작용이 있나요?
땅콩버터 중독 빼고요.
역시 모두 메르시를 좋아하는구만.
이제부터 죽여볼까?
반가워요.
겐지가 함께한다. 야, 우리 주딜러가 뭔가 되게 맥크리 하나 있다.
맥크리. 맥켄지.
겐지는 뭔가 애매해. 딜러 아닌 것 같아.
근데 표창 데미지가 생각보다 되게 세.
맞춰야 돼. 그거 존나 안 맞아 그거.
그건 그래.
애들 왜 다 전방에 있냐? 다 뒤지는 거 아니야 이거?
야, 벌써 미친 새끼.
뒤졌는데 겐지 벌써? 다 어디지? 나 아무도 안 보여. 어이 씨발.
없어.
생각하라! 생각하라! 아야.
아, 병신들 존나 소리 받고 오네.
꼼짝 말라. 반격,
어쩜 먹히는데? 씨발.
씨발.
야, 부활해야 돼.
한 명이라도 살려야겠다. 족같은 새끼들 개 못하네.
왜 썼지 그거?
떴어.
과학의 기적이랄까.
막혔네? 겐지가 좀 썰었나?
입 닥쳐 이 새끼야.
막았네. 어떻게 막은지도 모르겠다.
막았다고? 이걸?
어.
경계
아닐걸?
살려줘.
나도 뒤지게 생겼는데
너무 아파, 아구아구!
해본 적 있어?
애들이 빨리 와야지.
개새끼.
느껴본 적 있어?
아, 궁만 있었어도.
다시 거대한 틈 속으로.
어? 요새가 많이 잡았는데? 설마 이거 비비나?
밀려?
역시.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오케이. 아, 원래 A는 먹고 들어가는 거야. 전원전 안 해봤어? A는 금방 죽는 거야, 원래.
근데
아니, 전원전이 아니라 경쟁전.
이렇게?
아깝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치니.
파라가 나한테 1인궁 썼어. 나 정크랫이랑 다이다이 까고 있는데.
방벽 전개.
잉, 국미하라니! 그냥 일부러 안 쓴 거야. 쓸 각이 아니었어.
아니야.
궁은 정말 필요할 때 써야 돼.
기적이랄까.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Personne ne chasse mon regard.
제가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저격 새끼 어딨어? 이모 어디있니? 어딨니?
좀 멀리 있어.
이 새끼 미쳤나? 칼 드니까 씨발 아주 고릴라 무서운 줄 모르고 이 새끼.
보호할 겁니다.
응, 미는 구석이 많았구만.
참.
뒤에 아이들이 많았어.
그랬죠?
실험이 더 필요하겠.
쟤는 왜 이렇게 치명상으로 돌아다니냐.
사람 원래 끝에서 막는 거야.
제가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와, 봤냐?
전원 처치?
봤냐?
왜?
봤어?
뭘 봐 보기는.
저런 좋지.
아니 나도 팀이야. 왜 그래?
안녕! 파잇! 파잇!
자, 이게 누가 멸종위기종이죠?
일로와.
안녕! 안녕! 메딕!
아 존나 귀찮게 하네.
원래 탱커에서 붙여 있는 거야, 임마. 아파양, 아.
방벽 전개.
일로와.
메딕!
어!
Hi.
우릴 보호할 겁니다.
<laughs>
좋아?
공격력 증가.
야, 방벽으로 막았죠?
잘했어, 잘했어.
방벽으로 석양 막음.
오고 오고.
Hi. Hi, 겐지. 아야.
광격 전개.
망청!
좋아.
메딕! 메딕!
그래 그래.
안녕.
생체 징후 정상.
라인이다. 맞춰야지. 안녕.
이게 우릴 보호할 겁니다.
안녕. 안녕. 호잇. 따세. 씨. 아. 아이고.
아쎄인 줄 알았어.
실례했습니다. 광격 전개.
안녕. 안녕. 호잇.
기분 끝내주는데.
아!
메딕. 아씨, 위도우가 나 존나 크노.
Medic! Medic!
아무도 날 도와주지 않았어.
Medic!
메딕 죽었다.
봤어, 좋았어, 반짝반짝
애교전 돌입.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눈물이 흐르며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아름다운 밤 분홍빛 같네. 오늘 밤 호잇! 호잇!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우 쉣.
이게 길 보호할 겁니다.
방벽 생성.
깊이가 오늘 밤, 오늘 밤, 아름다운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제가 돌아왔습니다.
그대의
영웅이여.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야,
이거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Oh my god.
끝내주는
사랑해요, 그대, 사랑해요, 그대, 지켜주세요,
방벽 전개.
형 거기 혼자 있어 빠져.
나도 살려줘! 아, 트레이서 존나 세, 저거.
아 존나 힘들어.
많은 아이들에게 맞았구만.
죽었어.
가자. 다시 거대한 틈 속으로. 이봐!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방벽 생성.
안녕. 어, 안녕.
하늘에서 정의가
아,
남은 시간 30초.
추산 결과 딱 2배에 집중하면 막아낼 수 있습니다. 이거 죄송합니다.
안녕.
남은 시간 10초.
잘하고 있습니다.
어디가?
이제 보니 승리가 임박했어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그 사람합니다.
이거 완전 메르시 캐리각 아니냐?
<laughs>
최고의
프레이.
완전 메르시 캐리각 아니냐?
응, 아니야.
완전 각 아니냐?
와, 이게 바로?
아, 24% 이거 완전 메르시 각 아니냐?
궁 아니었네.
탁월합니다.
좋아요.
인정받는 건 기분 좋은 일이지.
6표. 팀이 착하구만.
아, 내가 잘했지. 준피의 천.